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할게요. 네, 이제 준비됐다고 합니다. 우리 앞에서 시범을 보여주신 우리 네 분께 힘찬 박수 하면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분주한 세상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성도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 구역 예배에 참석해 주신 우리 구역 식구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어요?
네.
네.
우리 이미진 집사님, 오랜만에 다시 교단에 서게 되셨는데 어떻게 학교 생활이 힘들진 않으세요?
아, 네. 네, 제가 휴직과 복직을 반복하다가 이번에 거의 십몇 년 만에 한, 학급 담임을 맡았는데 요즘 학생들 생활 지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새벽마다 선포되는 학교 중보기도 운동의 기도 제목들이 정말 다음 세대들에게 현실적으로 꼭 필요한 것들이라는 것을 직접 보면서 느끼는 중이에요. 앞으로도 더 많은 어른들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집사님. 저도 사춘기를 심하게 겪은 아들을 키워봐서 잘 알지만 이 스마트폰 세상에 갇힌 요즘 아이들을 기도와 사랑 없이 양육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교육 일선에서 애쓰시는 우리 집사님의 수고가 참 감사하게 느껴지네요.
음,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건강도 잘 챙기면서 일해주세요, 집사님.
네.
그리고 늘 소녀 같은 미소로 웃어주시는 우리 구영숙 권사님, 한 주, 지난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저는 지난주 토요일 태신자로 품고 있는 지인과 함께 지방 여행을 다녀왔어요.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전망 좋은 카페에서 차도 마시며 예수님과 우리 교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음. 음.
또 담임 목사님 설교 영상도 보여주면서 말이죠.
음.
태신자가 교회에 나오는 걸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 기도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아, 권사님, 누구보다 알찬 주말을 보내셨네요. 태신자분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꼭 새생명 축제 때 초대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교회 사역으로 누구보다 바쁘게 한 주를 보내셨을 우리 엄경옥 권사님, 한 주간 근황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구역장님. 저는 어제 우리 교회에서 열린 마마클럽 서울 연합기도회에 참석하여 기쁨과 감사, 물떠온 하이만 아는 은혜로 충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음.
마마클럽 기도회가 또한 돌아오는 오월 십팔일에도 우리 교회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음.
앞으로 더욱 부흥하여서 서울을 넘고 열방을 향해 민들레 꽃씨처럼 퍼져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때는 우리 구역 식구들도 모두 참석하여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유, 권사님, 저희도 마마클럽 기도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신 후 저의 간단한 시작 기도로 사월 이십육일 구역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시간에 이끌려 분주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말씀과의 만남 또 성도 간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구역 예배에 참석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저희가 나누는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 함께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시간 관계상 찬송가는 생략하고 지난 한 주간 묵상하셨던 큐티나 은혜 받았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 지난주 큐티 내용 나눠주실 분 계실까요?
네, 제가 지난 사월 이십일 목요일에 큐티한 내용을 나눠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말씀 요약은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이 수레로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던 중 웃사가 잘못을 범해 죽게 됩니다. 다윗은 두려운 마음에 오벳에돔의 집에 언약궤를 두었는데 이때 하나님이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는 것을 보고 다시 기쁜 마음으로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메어 옮-, 옮깁니다. 말씀 씨앗은 하나님의 궤입니다. 묵상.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궤는 최고의 유산이자 복인데 웃사가 죽었을 때 다윗은 당황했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곰곰이 그 까닭을 생각해 보았을 것이다. 올해 중학생이 된 큰아들이 학원을 다니느라 바빠지면서 저녁에 함께 말씀을 읽던 시간이 차일피일 미루어진 게 벌써 두 달째다. 공부만으로도 피곤해 보이는 아이에게, 어, 같이 성경 읽자는 말을 건네지 못했는데 내 자녀들을 일주일에 성전에 한 번 보내는 것이 내가 자녀를 위한 최선인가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겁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궤가 함께하기를 원하고 자녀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이 복음이라는 것을 내가 정말 확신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었다.
적용. 먼저 둘째 아들과 저녁에 성경 읽기를 다시 시작하고 큰아들에게, 큰아들에게는 말씀을 규칙적으로 읽기 위해 실현 가능한 방법을 스스로 생각해 보라고 주일 저녁 큐티 나눔 때 이야기해야겠다. 이상입니다.
네, 집사님.
네.
귀한 큐티 나눔에 감사합니다. 아, 정말이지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만큼 복된 일이 없는데 참 이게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부모된 저희가 먼저 바로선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야겠죠.
네.
저는 지난주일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주중에 영상으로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 남편을 따라 군교회를 섬기고 있어서 지난주가 장애인의 날 주간 예배인 것도 잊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섬기는 장애인들이 가장 앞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리며 특송을 부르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장애인 없는 교회가 바로 장애교회이며 우리가 장애인을 다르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 자신은 심각한 영적 장애를 겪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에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언젠가 우리도 병들고 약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장애인의 모습은 곧 내 모습과 같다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무의식 중에 늘 장애인보다 제 삶이 낫다고 판단해온 스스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로 보냄받은 장애인들을 앞으로는 더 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섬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윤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읽은 뒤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아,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의 일부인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무시로 복음을 전파하길 원하시며 그에 따른 상급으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로 갈수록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듣지 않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등 복음 전파에 여러 어려움이 있을 것인데 그럴수록 인내와 경계의 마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게 모든 성도의 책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의 배경을 염두에 두고 관찰과 묵상, 적용과 나눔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 우리 엄경옥 권사님께서 읽고 나눠주실까요?
네, 구역장님. 일 번, 우리가 무시로 힘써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본문의 이 절 말씀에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의 전파에 힘쓰라고 하셨고, 또 이 절에 범사에 오래 참고 가르침으로 경책, 경계하며 권하라고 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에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고 하셔서 복음 전파와 권유가 때로는 우리에게 힘들어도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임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새생명 축제 때가 되면 주변에, 주변에 전도할 사람이 누군가 하고 고민하게 되는데요. 전도는 새생명 축제 때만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지상 명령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권사님.
아멘.
권사님 말씀대로 사실 저희는 새생명 축제 때조차 태신자 섬기는 걸 숙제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부터 반성하면서 이번 새생명 축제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으로 더 행복해지는 경험을 많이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아멘.
다음 두 번째 문항 우리 이미진 집사님께서 읽고 나눠주실까요?
네. 이 번 나는 전도자의 일을 위해 항상 힘쓰고 있나요? 이제까지 힘, 힘썼던 전도의 노력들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결단과 실천사항 등을 나누어 봅시, 봅니다. 저는 복음 전파와 고남을 위해 힘써 노력하며 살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그저 생각날 때마다 태신자를 위해 기도하거나 섬김을 실천했지만 복음을 들려주는 것에는 자신이 없어 미루다 지속적인 노력 없이 흐지부지 되곤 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온통 신경이 집중되다 보니 초등학교에 입학한 우리 반 학생들을 태신자라 생각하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지만 학교 생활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 놓이다 보면 선한 마음과 시선으로 아이들을 대하는 게 쉽지만은 않아집니다.
음.
얼마 전 부목사님의 설교 중 사람들에게 평판이 좋지 않았던 집에 찾아오는 학생에게 사모님과 함께 음식, 시간, 교재로 섬겼었다던 말씀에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도 몇 가지 도전해 보았습니다. 우선 적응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제가 힘들어했던 학생이 늘 일 등으로 등교하기에 소소한 이야기라도 할 시간을 벌기 위해 좀 더 일찍 출근했습니다. 또 정규 수업이 끝나고 아이가 학교에 남아있는 날에는 같이 산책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리지만 꽤 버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서 안쓰럽기도 했습니다. 다음에도 무얼 하면서 학생과 친해지고 또 무얼 먹으면서 재밌게 시간을 보낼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아이도 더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니 다행이면서 이 보석 같은 태신자들이 더 행복해지기를 품고 인내하며 노력해야 하는 것이 어, 나의 소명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집사님. 사실 내 자식 돌보고 학교에 출근해서 애들 가르치기도 바쁠 텐데 이렇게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학생을 위해서 더 일찍 출근해 이야기를 나눈다는 집사님의 사랑과 배려가 아, 너무 감동적이네요. 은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문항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삼 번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러나 바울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그 결과는 무엇인가요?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때가 이르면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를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자신의 사명을 다한 끝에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사실 요즘 사람들이 책을 읽거나 티비를 잘 보지 않는다고 해서 삶의 지혜나 지식에 대한 목마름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유명한 강사들에게 고민 상담을 하거나 강연을 듣기 위해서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많이 시청하는 유튜브나 대부분의 심리 상담이 그렇지만 이것들 대부분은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내용에만 귀를 기울이고 찾아서 듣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 그 내용도 대부분 자기 위로나 합리화에 가까운 것들이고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듣고 때로는 스스로를 경책해야 하는데 사람들이 점점 그런 것들을 피하려고 합니다. 아, 교회 나가면 일요일에 쉬지도 못하고 놀러도 못 가고 술, 담배도 못 하잖아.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아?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바뀔수록 점점 복음 전파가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제자된 우리는 마지막까지 선한 싸움을 계속해야 한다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어려움에 부딪혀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자, 마지막 사 번 문항 우리 구영숙 권사님께서 읽고 나눠주실까요?
네. 복음을 전하였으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복음 전파를 멈추었던 경험들을 나누어 봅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아야 할 이유를 나눠봅시다. 복음을 제시했을 때 거절을 당하면 내가 거절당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거절당하시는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마음이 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아주 친한 친구 두 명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는데 제가 하는 이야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태도를 보이니까 크게 실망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계속 기회를 엿보던 중에 마침 목사님 사모님이 된 동창 친구와 연락이 닿아 단체 카톡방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 톡방에서 매일 말씀을 나누고 큐티를 하다 보니까 결국 친구 두 명 중 한 명이 사모님이 된 친구를 통해 복음을 받아들였고 나머지 한 명도 슬슬 가까운 교회나 나가볼까 생각 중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아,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깨닫게 되었죠.
아멘. 아멘.
그래서 한 번 거절당했다고 복음 전파를 멈춰서는 안 되겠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 권사님, 믿었던 친구들의 그런 무관심한 모습에 마음이 많이 상하셨을 텐데 계속 기도하면서 기회를 기다리신 권사님의 인내가 참 대단하고 또 그래서 그 열매가 잘 맺혀져서 마무리가 좋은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또 나눠주실 다른 경험 있으실까요?
아, 네. 구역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권사님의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예전에 겪은 일이 떠오르네요. 저는 당시 개척교회를 다니면서 이 인 일 조로 전도를 나갔었습니다. 어느 아파트에 초인종을 누른 뒤 근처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이야기하고 전도지와 티슈를 건넸는데 문을 열어주신 아주머니가 젊은 사람이 집에 가서 살림이나 잘하고 애나 잘 키울 것이지 예수는 무슨 예수야 하면서 가지고 나온 소금을 확 뿌렸습니다.
아이, 주여.
그리고 어이 재수 없어 하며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지요. 저는 전도하러 나가서 이런 상황을 처음 겪, 겪은 탓에 너무 놀라서 가슴이 쾅쾅거렸고 한동안 전도 활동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도를 나가지 않자 이번에는 이전에 느끼지 못한 마음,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아마도 성령님이 이 일로 제가 전도를 쉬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이지요. 그 뒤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자녀로 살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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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보니까 우리 엄권사님 경험은 거의 박해 수준인데 <laughs> 저였으면은 뭐 한동안 전도 활동을 못하는 게 아니라 거의 트라우마가 되었을 것 같은데 이걸 말씀의 은혜로 극복하신 권사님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멘.
역시 오랜 신앙생활로 경륜이 남다른 우리 두 권사님이라 전도 경험도 파란만장하셨네요. 저도 최근 몇 년간 태신자로 품고 기도 중인 친구가 있는데 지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도전을 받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헌금 순서인데 생략하고 간단하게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새생명 축제를 위한 일오삼 운동 다 아시죠?
네.
한 사람이 다섯 가지를 세 사람에게 실천하기가 삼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돌아오는 주간에는 복음 이미지와 영상, 엽서를 전달하는 복음의 교제하기를 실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함께 손잡고 합심 기도하신 후에 제가 마무리 기도를 드린 뒤 주기도문으로 구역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기쁨을 알 수 있는 일을 허락하신 여호와 하나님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어진 시간과 공간 안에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구영숙 권사님 귀한 친구분을 태신자로 품고 섬기고 계십니다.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태신자가 결신자가 되는 순간을 보게 해주세요.
아멘.
또한 우리 엄경옥 권사님 교구를 돌보느라 늘 바쁘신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사 맡은 모든 사역을 능히 감당하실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오랜만에 교단에선 우리 이미진 집사님, 귀한 한 학생 한 학생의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나아가는 집사님의 삶에 복의 복을 더해주시고 특별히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기를 소망하시니 믿음의 유산이 잘 전해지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오랫동안 품고 기도 중인 저의 태신자 친구도 속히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도 각자의 기도 제목에 합당한 은혜와 축복이 내려지길 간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멋지고 은혜로운 시범을 보여주신 우리 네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어, 다음 주에는 십 교구.